기다려, 우루. 음메. 음메. 우루는 얼음과 부딪혀 멈췄다. 쟤 아까 체육관장이었잖아. 체육관 관장. 포켓몬의 몸통 박차기를 맞으셨는데 괜찮으신가요? 어라, 당신은 혹시 체육관 챌린저이신가요? 아니요. 맞아요. <laughs> 개회식에서 당신을 봤거든요. 저는 아킬이라고 합니다. 풀타입 포켓몬으로 싸우는 체육관 관장이죠. 챔피언이 추천했다는 체육관 챌린저의 실력, 체육관 스타디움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체육관은 이 도로를 통과하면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자, 체육관으로 돌아가자. 체육관 챌린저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음메. 음메. 처음부터 풀타입이란 말이야? 고마워, 멍파치. 왈왈왈왈왈왈. 내 생각이 듣고 싶어서 일부러 여기까지 불렀어. 그랬어? 아, 영국 스톤헨지. 저기 커다란 자상은 무엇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이니? 다이맥스. <laughs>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네. 거대해진 로봇 포켓몬처럼 보이니까. 그렇지만 3000년 전에 사람들이 상상력이 풍부했더라도 본 적 없는 다이맥스를 그릴 수 있었을까? 옛날 옛적에 검은 소용돌이가 가라르 지방을 뒤덮고 거대한 포켓몬이 나타나 날뛰었다. 블랙나이트라고 불렸던 검은 소용돌이는 대체 무엇이었을까? 다이맥스와 어떤 관계인 걸까? 그걸 알아내야 하는 게 나라니 할머니의 숙제가 너무 어렵네. 소중한 의견 고마워. 보답으로 리그 카드를 줄게. 얼음은 아킬의 리그 카드를 받았다. 멍파치 개귀여워! 여기 키가 안 닿아요. 봐봐, 얼음. 풀 배지 문제없이 손에 넣었어. 네가 먼저 손에 넣었다고!
아씨, 저래놓고 내가 지면은, 아, 저래놓고 치면, 아, 내 자존심. 아, 이 아저씨 진짜 시강 쩌네. 우리 친구 볼가이가 왔어 볼. 친해지고 싶다는 증표로 멋진 볼을 주겠어 볼. 브랜드 볼. 저 아저씨도 먹고 살라고. 그럼 체육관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최선을 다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여기 우리 캐릭터 얼음이 등짝에 있는 넘버 729는 제 생일입니다. 까먹지 말기. <laughs> 아니, 무슨 축구 유니폼도 아니고. 타포마을 포켓몬 체육관의 체육관 미션은 우루드를 건너편에 있는 건초더미 이름하여 건초롤까지 몰아넣기입니다. 응? 참고로 저는 단정이라고 합니다. 심판과 시합 결과의 보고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체육관 미션 스타트. 갑자기요? 어떻게 몰아요? 아, 그냥 이렇게 가면 몰아지는구나. 가자. 딴, 따라단. 체육관 미션 클리어. 오. 그래, 이쯤 돼야 체육관이지. 이래놓고 이제 축구 경기 하듯이 몬스터볼 발로 바로 빵 차고 시작하는 거지. 저의 포켓몬 체육관은 첫 번째 체육관이라 계속해서 챌린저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체육관 미션도 비교적 어렵게 내고 있습니다만 얼음님은 훌륭하게 체육관 미션을 클리어하셨군요. 역시 대단하시네요. 그렇다는 건 당신이 포켓몬을 아주 깊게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이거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되겠네요. 저도 다이맥스를 사용해야겠어요.
뭐 어려웠나 보죠? <laughs> 아킬. 체육관 관장 아킬이 승부를 걸어왔다. 꼬모카. 두 마리밖에 안 가지고 있어? 다이맥스. 가라르 지방의 포켓몬은 특정한 장소에서 거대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다이맥스라고 부릅니다. 다이맥스 밴드가 빛날 때 다이맥스 버튼을 누르면 포켓몬이 다이맥스합니다. 다이맥스를 할 수 있는 건 3턴까지입니다. 그동안 다이맥스한 포켓몬은 강력한 기술, 다이맥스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다이맥스 기술을 사용하면 특별한 효과가 발생합니다. 다이맥스를 할 타이밍을 잘 봐라. 레벨 19야, 꼬모카. 일단은 바로 때려봅니다. 돌림 노래를 썼다. 야, 설마 잠드냐? 잠드는 건 아니고. 가디 레벨업? 도움이요? 지금은 필요 없는 것 같죠? 백손모카를 내보내려고 하고 있다. 그게 뭔데? 우리는 끈기 있게 버틸 겁니다. 끈기야말로 농사일의 생명. <laughs> 자, 이제 가야지. 갑니다. 가자구요. 다이맥스! 구왕! 귀여워. <laughs> 근데 지금 문득 든, 와우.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요. 저렇게 거대해진 포켓몬들 사이에 서 있으면 트레이너들 위험하지 않아? <laughs> 햇살이 강해졌다. 오! 죽었어? 나 죽었어? 아직 안 죽었나? 못 봤어. 안 죽었구나. 예, 이겼다. 에너지라서 물리적인 질량은 없다고? 아니, 근데 앞에서 막 불꽃이 터지잖아. <laughs> 위험하지 않냐고. <laughs> 예이. 과학적인 접근이요? 풀의 힘이 모두 시들어버리다니. 당신은 정말 굉장한 체육관 챌린저군요. 풀의 힘이 모두 시들어버린 게 아니라 전부 불태웠어, 이 자식아. 파이어! 당신에게는 많은 결실을 얻은 포켓몬 승부였겠네요. 체육관 챌린지에서 체육관 관장을 이긴 증표로 풀 배지를 드리겠습니다. 레벨 25까지 포켓몬을 잡을 수 있게 되었다. 체육관 배지 8개를 모으는 것이 체육관 챌린지의 돌파 조건입니다. 저기 손 언제 놓으세요? 다른 체육관 관장에게도 도전해서 멋지게 승리를 쟁취해주세요. 손 좀 놔줄래? 얼음님 체육관 관장 아킬님에게 승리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기념으로 이 기술 머신을 받아주세요. 매지컬 리프를 손에 넣었다. 상대를 추적하는 이상한 ip사귀를 풋뿌린다. 공격은 반드시 명중한다.
풀세트를 손에 넣었다. 아, 내가 안 사입어도 알아서 주는군요. 얼음님께 조언 하나 해드리죠. 체육관 챌린지는 도전하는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은 바우마을 야청님이에요. 5번 도로로 넘어가면 됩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무슨 타입이랑 싸울라나? 죄송합니다. 위원장님은 지금 바쁘셔서. 뭐야 저 포즈. <laughs> 여러분들 비켜주세요. 자자 비켜주세요. 네, 위원장님 또 봐요. 아, 위원장님 뒤에 서 있구나. 운동복이야? 뭔 땡땡이 바지를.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커트하고 있구만. 팬분들의 지원이 있기에 우리가 존재하는 건데. 치코님 어서 오시고요. 재훈님 어서 오시고. 이렇게 매정하게 굴다니 올리브군 너무 엄격한 거 아닌가? 물론 팬분들도 소중하죠. 위원장님은 그들을 위해서라도 업무에 힘써주셔야 합니다. 저도 로즈 위원장님을 위해 전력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이름이 비트입니다. <laughs> 위원장한테 추천장 받았다고 그렇게 뻑이더니 위원장이 이름도 기억 못하네? 처음 네가 내게 포켓몬을 주었을 때에 비하면 꽤 훌륭하게 자랐구나. 체육관 챌린지에 승리할 자는 비트군 자네거나 챔피언이 추천한 트레이너가 되겠군. 위원장님에게 선택받은 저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습니다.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재섭성. 하이열. 너는 얼음군이로군. 단델군이 어째서 자네를 추천했는지 나도 궁금하던 참이란다. 그렇지, 역시 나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넌 지금부터 체육관 관장인 야청군에게 도전할 계획이겠지. 체육관 배지를 획득하면 내가 축하하도록 하마. 너에 대해서 여러모로 알고 싶으니까 말이야. 위원장님 슬슬. 그럼 가라르의 미래를 위해 계속해서 분발해다오. 빠염? 위원장님은 이 마을에 있는 seafood 레스토랑에 가실 예정입니다. 그러니 당신도 그때까지 체육관 배지를 획득해주세요. 얘는 뭐야? 등대를 지켰다고 전해지는 포켓몬 석상이 있다. 겁나 락할 것처럼 생겼네요. 앗! 이쁜이 안녕. 찬원님 어서오세요. 넌 체육관 챌린저구나.
어떻게 알았어요? 단들이 추천했다지? 넌 이미 체육관장들 사이에서 유명인사란다. 자, 유명인사님, 나에 대해서도 알아두렴. 리그 카드를 받았다. 얼음은 리그 카드를 앨범에 넣었다. 바오스타디움으로 와. 진짜 좋아하는 낚시보다 더 좋아하는 포켓몬 승부가 하고 싶으니까. 나도 캐릭터 저런 식으로 꾸미고 싶었어. 좀 블루블루한 느낌으로. 자, 우리 새로 진화한 멍파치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좀 봅시다. 퍼즐이라고? 바오마을 포켓몬 체육관의 체육관 미션은 미로를 클리어해서 골에 도착하기입니다. 단 미로는 도중에 물에 의해 길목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우산 쓰고 지나가면 안 되냐? 저쪽에는 빨간 스위치를 눌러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체육관 미션 스타트. 아, 그래서 저 스위치를 누르려고 가까이 가면 또 시합을 걸겠지? 그럴 것 같더라. 뭐 이 정도를 퍼즐이라고. 그냥 서순만 지키면 되는 거. 이리 오너라. 빨간색으로 들어가면 비밀 모시기가 있다고? 뭔데 그거? 아니요. 접수로 들어가는 건 에바지. 내가 간다. 마리오 말하는 거라고? 너울님 어서오세요. 이곳까지 온 것을 환영한다. 체육관 챌린저여. 다시 내 소개를 할게. 나는 야청이야. 조금 전에는 일부러 나를 찾게 해서 미안했어. 나의 미션, 신중하게 도전해도 어려웠을 텐데 용케 클리어했구나. 나를 너무 우습게 보는군. 넌 포켓몬 트레이너에게 필요한 뛰어난 두뇌를 가진 모양이네. 아무렴요. 그 뛰어난 머리로 어떤 작전을 펼치더라도 나와 나의 자랑스러운 파트너가 물의 힘으로 막아주겠어.
야청! 체육관 관장 야청이 승부를 걸어왔다. 가자구. 오, 건치. 다이맥스를 지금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거 어차피 한 방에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 이거 뭐 다른 애들은 레벨을 올릴 필요도 없었잖아. 찌로꼬지? 혹시 전기 물 속성이야? 이름만 놓고 봤을 땐 그래 보이는데? 그건 아닌가 보네. 혼자 다 잡아. 한 방이야. 꽁치라고? <laughs> 꽁치 바이. 백손모카는 그래스 믹서를 배우고 싶다. 아이, 바빠 죽겠는데 지금 네 기술 배울 때야? 둘러싸서 공격한다. 볼림 노래. 스피드를 크게 떨어뜨린다. 모카포자 뺍시다. 갈가부기야? 오케이, 덤벼. 단순한 마지막 한 마리가 아닌 마지막까지 아껴놓은 비장의 포켓몬이야. 갈가부기를 내보냈다. 근데 미안하게도 내가 얘를 처음 보는 게 아니거든? <laughs> 가자고. 다이맥스다! 요! 와우! 야, 한입거리인데. <laughs> 바다로 먹어버린다고? 와우!
벌스몽의 다이썬더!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아, 한 방에 죽진 않는구나. 이야, 다이맥스 그래도 생명력도 늘어나고 방어력도 늘어나고 그러나? 우리가 주는 선물을 온몸으로 받아보렴. 내놔. 다이스트롬! 와, 많이 안 달 것 같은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어이, 많이 달았네. 마무리! 어, 뭐야, 왜 먼저 써? 헐. 안돼, 벌스몽! 왜 갑자기 공격 순서가 바뀌었지? 아, 비가 와서 스피드 증가했다고? 그럴 수 있지. 받아라, 임날 가르기. 아, 헐. 그래도 안 죽었어. 임날 가르기. 지금 임날 가르기 먹힌 거야? 안 나갔어? 아, 이거 죽겠는데? 지금 얘가 고스트래가지고 악타입 맞고 데미지가 세게 들어왔구나. 임날 가르기 먼저 나가기만 하면 잡을 것 같기는 한데 스피드가 느리겠죠? 아, 그래. 비 오는 게 저게 타격이 꽤 크네요. 하지만 괜찮아. 이럴까봐 식물 포켓몬을 하나 더 놨지. 풀타입을 하나 더 넣어놨지. 나는 나의 운빨을 전혀 믿지 않는다고. 이번에 새로 배운 기술이다. 그래스 믹서. 마, 죽지마! 죽여버려. 나이스.
솔직히 이거 펄스몽 혼자 다 잡을 수 있는 각 아니었습니까? <laughs> 두 마리나 더 죽었어. 할 말이 없네. <laughs> 내가 사랑하는 최강 멤버들이 한꺼번에 휩쓸려버리다니. 예이 배지 2개! 어떻게 이런 일이. 상대해보니 알겠어. 너희 팀에는 체육관 챌린지를 이겨내고 챔피언에게 도전할 만한 멋진 스피릿이 있다는 것을 말이야. 저걸 꼭 스피릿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냥 영혼이라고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도 자꾸 영어 중간에 섞으면 발음을 이상하게 해줄 거예요. 너희는 체육관 배지를 받을 자격이 충분해. 어? 배지 모양이 저 정도로 다르다고? 30가지 포켓몬을 잡을 수 있게 됐다. 내가 다음에 도전할 사람은 불꽃 체육관장이구나. 그래? 지금의 너희라면 그분도 상대해 주실 거야. 체육관 관장 야청님에게 승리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기념으로 이 기술 머신을 받아주세요. 바다 회오리를 손에 넣었다! 물속에서 4, 5톤 동안 상대를 가두어 공격한다. 이거 계속 약간 조익이나 뭐 이런 공격처럼 데미지가 도트 데미지로 계속 들어가는 거죠? 레플리카 유니폼도 선물하겠습니다. 물 세트를 손에 넣었다. 저도 해산물 싫어요. <laughs> Seafood 레스토랑 방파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UL! 얼음군, 약속대로 너의 승리를 축하하자꾸나. 소니아도 여기 있네? 둘이 서로 아는 사이인가 보죠? 그거 잘 됐군요. 자자, 어서 앉으세요. 저 해산물 비려서 별로 안 좋아해요. 바우마을은 해산물의 마을. 역시 음식은 현지에서 잡은 걸 먹어야 제맛이죠. 그래서 그런지 모든 메뉴가 맛있답니다. 그건 너한테 그런 거지. 그건 그렇고 매그놀리아 박사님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나요? 승부를 해보면 알 수 있지. 박사님께는 신선을 많이 줬습니다. 손의 별에 담긴 파워로 포켓몬을 거대하게 만드는 다이맥스를 밴드를 만들 수 있었던 것도 그분의 연구 덕분이었죠.
박사님께서는 다이맥스는 아직 불분명한 점이 많아서 불안한 부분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행을 떠나려고 할 때도 파워스폿 탐색 머신까지 들고 가게 할 정도였으니까요. 파워스폿 탐색 머신. 그 장치 덕분에 파워스폿, 가라르 파티클이 발생해서 다이맥스를 사용할 수 있는 장소도 알아낼 수 있었죠. 그렇지만 매그놀리아 박사님이 불안을 느끼신다는 건 좋지 않군요. 제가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지. 소니아군, 너클시티에 있는 보물고에 가보는 건 어떻습니까? 저는 역사 속의 다이맥스의 비밀을 풀어낼 열쇠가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견학하실 수 있게 준비해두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위원장님, 슬슬 가실 시간입니다. 엥? 아직 얼음군의 이야기를 듣지 못했는데. 아쉽지만 어쩔 수 없군요. 해야 할 일을 바로바로 해야 하니까요. 그럼 여러분, 건투를 빌겠습니다. 바이! 친절한 건지 아닌지 알 수가 없네. 전설을 조사하는데 보물고만한 곳도 없긴 하지만. 물배지를 받았구나. 야청을 이기다니 대단한데? 상으로 기술 머신을 줄게. 원수가 쓰러진 같은 편에 원수를 갚는다. 앞턴에서 같은 편이 쓰러지면 위력이 올라간다. 그래? 야청은 내 친구야. 온 김에 잠깐 만나러 가봐야겠다. 그럼 또 보자. 체육관 챌린저. 냉. 너는 지금 풀 배지와 물 배지를 가지고 있지? 그렇다면 다음 상대는 엔진시티에 있는 불꽃의 체육관장 순무님. 엔진시티? 엔진시티로 돌아가야 되네, 어차피? 순무님에 대한 좋은 걸 가르쳐줄게. 지금 순무님이 제2광산에서 특훈을 하고 있다는 것 같아. 지금 엔진시티로 돌아가도 순무님은 없으니까 우리도 체육관 챌린지에 대비해서 제2광산에서 특훈하자. 그걸 왜 네 맘대로 정해? 아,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일로 가라. 귀찮네.